남편을 반품한다 라는 주제와 관련된 일들은 TV 드라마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둘이서 이혼을 하면 하는 것이지 반품이라는 표현을 하는 경우가 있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결혼을 하고 보니 남편의 진짜 모습이 마마보이였고 사람 구실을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챘을 때 더 이상은 같이 못 살겠다 라고 결심한 아내들이 이런 표현을 쓰곤 합니다. 이와 관련한 사연을 들어보고 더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곧 30이 되는 결혼 5개월 차 새댁입니다. 신랑이랑은 저와 동갑입니다. 가슴이 답답해서 이렇게 써봅니다. 남편이랑은 1년 연애하고 결혼했습니다. 남편은 그냥 보통 중소기업 다니고 저는 개인 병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경력이 있다 보니 남편보다 제 월급이 더 많습니다. 처음에 남편 만났을 때 저희 병원 환자로 왔었는데 처음엔 그냥 회사원이구나 하고 두 번째 봤을 땐 안경 쓴 모습이 참 귀엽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꽃바구니가 하나 퀵으로 왔더라고요. 이름도 안 써있고 그렇다고 받는 사람 이름도 안 써있고 데스크에 머리 긴 그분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데스크는 코디 선생님을 따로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간호사 3명이서 돌아가면서 봅니다. 한 분은 단발이니까 아니고 저랑 선생님 한 분이 머리 길이가 비슷합니다. 따로 망을 하진 않기 때문에 하나로만 묶을 때가 많아서 누군지도 모르겠고 전 남자친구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선생님 남친이 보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전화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선생님 남친분은 아니라고 말이 나왔고 그럼 나밖에 없는데 누가 왜 어째서 보냈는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오렌지 주스에 전화번호와 꽃보다 당신이 더 예뻐요 라는 닭살 멘트를 적은 포스트잇을 붙여서 제 앞에 쑥 내미는데 그때 그분이더라고요. 그땐 그게 뭐 그리 좋았는지 호감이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남편을 만났습니다. 그땐 참 좋았습니다. 동안이기도 했고 애교도 있고 제가 좀 무뚝뚝하다 보니까 내가 어디가 좋았냐고 물어보면 모르겠다고 첫눈에 반한 것 같다고 뒤에서 빛이 났다고 이랬던 사람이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정말 너무너무 사랑스러웠던 사람이었는데 지나가는 애기 유모차 보면서 밤에 애기 울면 나 안 깨우고 자기가 볼 거라고 친구 시어머니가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 나오면 자신이 다 막아줄 거라고 제 눈에 눈물 나는 거 보느니 내가 방패가 돼줄 거야 이러고 그땐 뭐 내가 잘하면 시댁에서도 잘 해주실 거고 남편은 알아서 잘 할 거니까 라는 막연한 확신이 들어서 결혼할 마음을 먹었습니다. 만난 지 8개월 정도 만에 슬슬 결혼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단, 예물, 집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남편은 모아놓은 돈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직장을 오래 다닌 줄 알았는데 저를 만날 때쯤, 저희 병원 올 때쯤에 입사했었더라고요. 그게 첫 직장이라고 합니다. 그럼 그 전에 뭐 했냐고 하니까 그냥 이것저것 알바하고 사회 경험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알바하면서 모아놓은 돈은 부모님 병원비로 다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전 믿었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저한테 완전 잘했는데 뭘 의심하겠어요?
일도 꼬박꼬박 잘 나가고 가끔 회사 직원들이랑 만날 때 저 소개시켜준다고 해서 나가면 남편 칭찬 일색이었습니다. 저한테도 무지 잘하고 밖에서도 잘하고 그렇다고 저를 서운하게 하는 것도 없고 해서 상견례 날짜 잡고 시부모님 뵙고 시부모님 두 분 다 우리 아들이 우리 돕느라 모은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단, 예물 없이 간소하게 하고 돈 모을 때까지 시댁에서 합가하는 걸로 하는 게 어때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때는 두 분 다 저한테 존댓말을 써주셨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러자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 우리가 불편하면 어머니가 싸게 나온 빌라 하나 사두신 거 있는데 거기서 신혼집 차려도 나쁠 거 없다고 생각했고 살림살이야 제가 모아둔 돈이 있으니까 그걸로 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시부모님은 정말 예단 하나도 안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써놓으니 정말 저 때는 행복했었습니다. 생각도 없고 멍청하고 그냥 그 사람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저희는 합의하고 빌라로 들어가고 둘이 정말 하나도 안 싸우고 집안 살림 장만하고 정말로 좋았습니다. 결혼식하고 신혼여행 다녀오고 시댁에 갔는데 시아버님은 일 가시고 안 계시고 시어머니가 계시더라고요. 저는 몰랐습니다. 정말 하나도 몰랐습니다. 가끔 병원에서 선생님들이랑 시월드 보면서 이래서 결혼하기 싫어 라고 하면서 떠들었는데 설마 이게 뭔가 싶었습니다. 남편이 화장실 가고 자리를 비우자마자 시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고 말하더군요. 아가, 네 남편이 진짜 착한 사람이다. 넌 어디 가서 저런 사람 못 만난다. 행복한 줄 알아야 한다. 저런 애를 내가 키웠다. 내가. 네, 맞습니다. 어머니가 키우셨죠. 처음이니까 다들 아들 뺏겼단 생각 많이 하신다니까 저도 서운하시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어머니 제가 잘할게요. 아들 잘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이러고 있는데 손에 힘을 꽉 주시면서 내가 키웠는데 아들의 딸이 하나 더 들어왔으니 너도 내 가족이니까 아들이 잘하는 만큼 너도 나한테 잘할 거지. 저런 아들 내가 키웠다. 라고 강조하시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좀 무서웠습니다. 왜 저 때는 몰랐을까요? 그냥 어머니가 서운하시구나, 많이 서운하시구나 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집에 와서 남편한테 어머니가 많이 서운하셨나봐. 아들을 나한테 뺏긴 것 같으신가? 이러면서 웃는데 남편이 정색하는 표정으로 뺏긴 거 아니라고 말씀드리지. 남편은 그래도 어머니 아들이에요. 이러면서 다독여드려야 정상이 아니냐면서 우리 어머니 좋은 분이다. 여태까지 나를 잘 키워주신 감사한 분이다. 너도 어머니한테 감사해야 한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정색했습니다. 아니 어색한데 어떻게 그런 것까지 생각하냐고. 그러니까 남편이 저는 그래야 된답니다. 저니까 지랑 결혼했으니까 그래야 된답니다. 남편이 계속 그랬습니다. 자기는 하나밖에 없는 어머니 아들이다. 어머니가 바르게 착하게 잘 키워주셨고 너 만난 것도 다 어머니 덕이니까 어머니한테 잘해야 한다. 솔직히 어이가 없어서 왜 날 만난 게 당신 어머니 덕이야? 라고 물어봤더니 그러더군요. 그때 그 꽃다발 남편이 보낸 게 아니랍니다. 남편은 그냥 우리 회사 근처에 병원이 있는데 거기 데스크 아가씨가 괜찮아 보이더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마음에 들면 말이라도 걸어보라고 어머니가 그러셨다네요.
그래서 애인 있으면 어쩌냐고 했더니 마음에 들면 뺏으면 된다고 그러셨다더라고요. 그래서 꽃도 어머니가 그렇게 보내신 거고요. 그래서 유니폼에 명찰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름이 없었구나 라는 생각이 그때 들었습니다. 이때부터 가슴이 답답하고 어지럽고 뭐지? 이게 무슨 상황이지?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꽉 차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멍하게 있으니까 남편이 어머니가 우리 이어주신 거라고, 어쨌든 당신은 나랑 결혼했고 잘 됐잖아. 내가 속 썩인 적 있어? 이것도 다 우리 어머니가 나 잘 키워서 그런 거야. 사귀면서 속 썩인 적 없고 나한테 화 한 번도 안 내고 내 성격 다 받아준 남편이니까, 내가 고른 남자니까 후회 없다고 생각하자. 그냥 어머니랑 남편이 서로 그렇게 많이 아끼는구나 하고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 정말 지겹더라고요. 그놈의 아들 칭찬, 어머니 칭찬. 저는 시댁 가면 다른 며느리들처럼 합니다. 밥 차리고 설거지하고 시댁 갈 때는 과일이라도 항상 사들고 가고 남편이 시키는 대로 일주일에 한 번씩 주말마다 갑니다. 제가 시댁하고 처가에 용돈 드립니다. 30만원씩 드리는데 두 달 전인가 갑자기 시모가 남편 앞에서 창피한 일이 있었다고 동네 아주머니들이랑 백화점에 갔는데 다들 며느리가 사줬다면서 명품백, 그놈의 명품백을 들고 왔는데 자긴 시장 바구니라며 거기다 찢어지기까지 했다며 창피하고 서럽다면서 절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가방이 좀 해지긴 했네요 라고 했고 그 다음 주에 백화점 모시고 가서 적당한 거 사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자기 기르느라 힘들고 아들도 집에 없는데 얼마나 적적할까, 엄마는 좋은 거 매야 된다고 두 글자로 된 샤땡 브랜드를 딱 집는 겁니다. 아이보리색의 끈이 체인으로 돼 있는데 500만원. 그리고 제 카드로 시원하게 계산하더라고요. 정말 고맙게도 6개월 할부로 한번 해드리니 재미 드셨는지 그 후로는 계속 적게는 20만원에서 크게는 80만원짜리까지 사달라고 하셨습니다. 예단값을 여기서 빼가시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며느리가 아끼고 아낀 돈, 아들 잘 키우셔서 좋으시겠습니다. 시댁의 이런 행동들을 반년쯤 계속 보고 듣다 보니 이제는 제가 세뇌될 것 같습니다. 정말 내가 정말 좋은 사람이랑 결혼했구나. 그래서 어머니께 더 잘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남편은 어머니 호출로 시댁에 갔습니다. 이것도 자주 있는 일 중 하나입니다. 어머니가 뭐 드시고 싶다고 하면 바로 달려가는 거. 그런데 이젠 정신이 드네요. 그동안 밀린 카드값을 보니 와, 내가 정말 미쳤구나 싶었습니다. 한동안 정신 나간 여자처럼 잡생각만 하다가 결국 결단 내렸습니다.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잠도 안 오고 지금 인터넷으로 이혼 서류 양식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아침에 서류채로 던져주고 친정 가려고요. 제 선택이 맞는 선택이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머님, 남편 덕이 아니라 제 덕이에요. 제가 덕을 많이 쌓아서 남편 만난 거라고 덕이라고 부르셨었죠? 현실은 현실인가 봅니다. 카드값을 딱 보니 지금까지 제가 왜 몰랐을까 할 정도로 장난이 아닙니다. 이럴 거면 예단비를 그냥 받으시지. 이젠 됐습니다. 어머니, 그냥 아들 반품하겠습니다. 그렇게 잘 키우고 잘 가르치신 아들 반품할 테니 받아주세요. 환불은 됐고요. 그냥 도로 가져가세요. 저 어머니 딸 안 하겠습니다. 제가 무슨 남편 지갑도 아니고 저도 참 멍청합니다. 지금까지 무려 1,000만 원 단위의 돈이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것도 모르고 참 바보 같습니다. 남편은 가지고 온 것도 없으니까 저한테 뭣도 더 바라지 마세요. 합의금이니 뭐니 말하시면 어머니가 남편이랑 같이 제 카드로 긁은 거 다 내역 뽑아서 청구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 착하고 착한 어머니 아들이랑 행복하게 사세요. 이렇게 이틀 정도 생각을 정리하다가 더 고민할 것도 없이 끝났습니다. 결국 저희 이혼하기로 했습니다. 머릿속으로 열심히 정리하고 욱하지 말자고 다짐하고 며칠 전 주말에 남편을 만났습니다. 시엄마가 잘 챙겨주셨겠지 하고 신경 끄고 있었는데 며칠 동안 안 봤다고 헬쓱해진 모습, 남편도 그동안 내가 왜 이렇게까지 피하는지 생각을 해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술 한잔 하면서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 다니는 직장에서 일하기 전에 알바하면서 꽤 벌었던 모양인데 당연한 듯이 어머니가 가지고 가셨고 자기 길러주시느라 힘드셨으니까 그 돈으로 여행 다니고 먹으러 다니시고 하는 거 당연한 듯 내버려뒀다고 하더라고요. 큰일이 생겨서 드린 게 아니라 그냥 당연한 듯이 월 100만 원 넘는 돈을 그냥 용돈 쓰듯이 어머니가 다 쓰셔서 돈을 모으지 못한 거고 자기한테는 그게 당연한 거였다고 이상하다고 생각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냥 시엄마가 남편을 그냥 치마폭에 넣으시고 그 세상에서 살게 했나 봅니다. 불쌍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시엄마랑 연을 끊으라고 할 수도 없었고 남편도 아마 지금 같은 상황이 또 생기면 내 편보다는 당신 어머니 편을 들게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남편한텐 당연한 세상이었으니까요. 저는 제일 궁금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나랑 만나라고 해서 만난 건지 정말 날 사랑해서 만난 건지 그러더라고요. 정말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내 뒤에서 빛이 났다고, 여태 처음이었다고, 상냥하게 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말이라도 걸고 싶었지만 용기가 없었다고, 어머니가 그런 계기를 안 만들어줬으면 나랑 영화를 보고 밥을 먹고 여행을 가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었을 거라고, 하지만 그게 날 너무 힘들게 한 것 같다고 미안하다며 술 기운에 남편 얘기 듣는데 눈물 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더 할 수가 없어서 정말 저 사람을 만나면서 1년 동안 너무 행복하고 이 세상의 인연이 내 짝이 이 사람 하나뿐이라고 생각했던 때가 생각나고 아프고 슬펐는데 더 이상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당신 너무 아끼고 그랬지만 날 이해해달라고 했습니다.
우리 합의이혼으로 하자고, 서로 힘들지 말자고 남편도 이해해주고 넘어갔습니다. 남편이 제 카드값은 어떻게 해서든 준다는 거 그냥 내가 당신에게 주는 위자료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무슨 죄가 있냐 라는 생각도 들고 술을 먹어서 감정적이 되기도 하고 어차피 카드값은 못 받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남편이랑은 잘 끝났는데 얼마 전에 제 전화에 불이 나더라고요. 시어머니입니다. 시엄마 왈, 이혼하기로 한 거 들었다. 내 아들 이혼남 만들고 넌 잘 살 것 같냐? 부터 시작해서 정말 레파토리가 있는 것처럼 여자 하나 잘못 들여서 내 아들 인생 망쳤다 까지 그냥 듣고 있었습니다. 대꾸하고 싶지도 않고 끊으면 다시 오고 전화 꺼놓으면 음성 메시지로 육두문자 남발하시고 그래서 그냥 듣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대뜸 집은 어떻게 할 거냐고 하십니다. 집은 공동명의일 테지 반은 우리 아들 거 아니냐? 어떻게 할 거냐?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거 우리 어머니 명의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명의를 제 명의로 안 돌리고 그냥 둔 게 정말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그런 게 어딨냐며 난리치시고 소리를 지르시다가 또 차는 어쩔 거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결혼하면서 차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소형차를 하나 샀습니다. 그거 제 명의고 남편은 면허도 없어요. 대체 차는 왜 찾으시는 건데요? 라고 하니 3초 정도 조용해지더라고요. 돈이 될 거 없나 찾으시는 것 같은데 저희 합의이혼으로 하기로 했고 애기도 없고 집안 살림도 다 제가 산 거고 남편이 해온 거는 컴퓨터 한 대뿐이라고 그거라도 가져가실 거면 남편한테 말하라고 하고 더 전화하지 말라고 끊고 핸드폰을 꺼놨습니다. 친정엄마 전화로 남편한테 전화해서 너희 어머니 좀 말리라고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제발 마지막 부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밤 11시쯤 친정엄마 핸드폰으로 남편 문자가 왔습니다. 이제 연락 안 갈 테니 걱정 말라고, 미안하다고, 끝까지 일해서 미안하다고, 그게 다였습니다. 여태까지 연락 없고 조만간 남편이랑만 만나서 법원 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이제 바보 딱지 떼버리고 저는 친정엄마한테만 잘하고 나중에 정말 좋은 사람 나타나면 제 허물까지 덮어줄 사람 나타나면 만나보려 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 사연입니다. 최악의 남편과 이혼한 지 한 달 되었습니다. 전 남편은 나쁜 남편의 조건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갖춘 완전체였습니다. 비만에 일자 허리, 목 디스크에 고질병까지 앓고 있어서 병원 치료를 계속했었습니다. 여기에 게다가 마마보이였습니다. 시어머니가 58세이신데 무뚝뚝한 시아버지와 결혼하고 형님과 딸한테만 올인하는 아주버님, 딸이지만 아들 같은 시누이 때문에 장보기, 병원 방문 등의 자잘한 일들을 막내인 전 남편과 같이 다녔습니다. 저와 연애하기 전까지는 주말을 엄마랑 보내던 사람입니다. 영악한 남편은 연애 시절 내내 나한테 충실했으며 주말이나 명절에도 나랑 같이 보냈습니다. 정말 마마보이라고 여겨질 말이나 행동은 철저히 숨겼습니다. 마치 자신이 어머니로부터 편애를 받고 컸고 어머니가 자기한테만 만만하게 대한다고 불만이며 가족들끼리 다 같이 있으면 자신이 이방인이라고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결혼하더니 세상 그런 효자가 없었습니다.
임신하고서도 일주일에 한 번은 가서 어머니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 드리게 했습니다. 남편 회사가 망해서 실업자가 돼서 임신했을 때 혼자 일을 했는데 시댁과의 모임도 너무 많았고 수시로 불러댔었습니다. 임신했다고 유세 떠는 게 아니고 정말 초기에는 가만히 있어도 졸리고 피곤해서 죽을 것 같았는데 꼭 퇴근하면 시댁으로 불렀습니다. 형님은 요리를 잘 안하고 친정 어머니가 반찬이랑 국 해서 갖다 주십니다. 저는 어머니께서 돌아가셔서 기본적인 반찬은 다 합니다. 시어머니랑 전남편은 제가 요리해주는 걸 즐기더라고요. 시어머니가 평생 전업주부이신데 아버님 가게가 집 앞이라 평생 동안 새끼 따신 밥 해드리느라 이골이 나셨다고 며느리 손에 밥 얻어먹는 게 소원이라고 하셨는데 형님은 요리를 못하십니다. 그러다 제가 시댁에 들어가니 친정도 없고 막 부려먹은 겁니다. 그걸 좋게 포장하더라고요. 칭찬은 많이 하지만 임신하고 일까지 혼자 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제가 힘들다고 하면 남편은 우리 엄마는 셋을 낳았다. 남들 다 하는 임신, 혼자 한 것처럼 생색내지 마라. 내가 집에서 놀고 있으니 괜한 트집 잡는 거 아니냐 라고 했습니다. 거기서 제가 할 말을 더 하면 남편은 물건 부수고 소리 지르고 심지어 욕도 했습니다. 저는 임신하고 애아빠랑 갈라서면 너무 비참할 것 같고 도저히 용기가 없었습니다. 임신 6개월이 넘어가면서 정말 배가 밑으로 꺼질 것 같고 밑이 빠질 듯이 아팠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산도 길이가 짧아졌다고 애가 큰일 날 수 있으니 무조건 안정을 취하라며 산도 길어지는 약을 처방받았습니다. 전남편이라는 놈은 옆에서 다 들었으면서도 퇴근하면 집안일 아무것도 안 하고 게임만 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급기야 우울증까지 왔습니다. 임신했음에도 극단적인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런데 전남편은 전업주부 어머니가 갱년기라 우울하신 것 같다고 시모 걱정에 잠을 이루지 못하더라고요. 같이 사는 내 몸과 정신, 건강은 썩어가고 있는데 어머니 갱년기 걱정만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임신 출산하고 아기가 신생아 때만이라도 집에서 살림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습니다. 조산 테스트를 하고 나서 입원까지 권유받았지만 회사에서 제 업무를 대신 해줄 사람이 없어서 그럴 입장이 아니었습니다. 링게를 맞고 나면 조금 안정이 돼서 일단 집에 왔지만 그날 저녁도 밥 차리고 설거지 제가 다 했습니다. 그 후에도 매주 조산 테스트를 했고 결국 예정일보다 3주 일찍 출산했습니다. 5시간이 넘는 진통에 진통이 주기도 없이 와서 너무 고통스러워하니 제왕절개를 하자고 해서 했습니다. 시모라는 인간은 제왕을 하면 애기랑 애착이 없다며 무통 맞지 말고 순산하라고 했습니다. 그때 제 나이 이미 30대 후반에 가까웠는지라 너무너무 아팠고 결국 어머니의 기대에 어긋나게 제왕을 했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데 시부모는 오더니 신발도 안 벗고 아기나 보러 가자고 그랬습니다. 몸은 괜찮니? 라는 말까지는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애기 면회 시간이 끝나서 2시간 기다려야 한다 하니 남편이라는 놈은 시댁 식구들과 다같이 갈비탕 먹으러 갔습니다. 저는 가스가 안 나와서 그날은 굶었습니다. 입원한 지 며칠 정도가 지나니 남편은 자신이 비만이라 좁아서 병실 화장실에서 샤워도 못하겠고 병원 밥도 너무 맛이 없다고 짜증을 부렸습니다. 나는 배도 땡기고 등도 아프고 무통 주사도 이제 다 떨어지고 배앓이 때문에 배가 아픈데 진통제도 하루에 한 대밖에 안 된다고 해서 죽겠는데 남편은 계속 궁시렁거렸습니다. 혼자 치킨 사 먹고 앉아있길래 집에 가서 시원하게 씻고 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삐져서 그 길로 집에 갔습니다. 5박 6일을 병원에서 보낸 후 퇴원하고 집에 와서도 아기를 돌보기는커녕 지 밥도 제가 차려주지 않으면 안 먹었습니다. 산후조리는커녕 살림도 여전히 제가 했습니다. 손목 건초염이 생기고 몸이 만신창이 같이 되더라고요. 애를 봐달라고 해봤자 불평만 할 테니 그냥 참았습니다. 집에 있다가는 몸이 더 나빠질 것 같아서 3주 만에 회사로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허리가 망가져서 통원치료하는데 시모가 알더니 지가 일욕심에 무리해서 복귀 일찍 해서 사단이 난 거라고 애가 헛똑똑이라고 했다고 형님이 말해주셨습니다. 남편에게 제발 좀 살을 빼라고 하면 난리만 칩니다. 자신은 비만세포가 많아진 거라 빼기도 힘들다고 하고 지방 흡입을 해보라고 해도 핑계만 대면서 죽어도 싫다고 합니다. 놀러가면 무릎이 아파서 오래 걷지 못하고 걷는 시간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얼굴에 짜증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남편과 어디 같이 가는 게 무서워서 집에만 있으면 육아 스트레스 때문에 스트레스 풀러 가야 한다면서 또 궁시렁댑니다. 제 월급이 세후 300만 원이 조금 넘는 정도인데 거기서 남편놈 카드값과 핸드폰 할부로 120만 원 정도 나갔습니다. 그래도 용돈 많이 안 주면 삐지고 난리치고 시끄러워서 그냥 꾸준히 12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 줬었습니다. 임신을 했을 때는 애가 있으니 참고 있었던 것들이 애기를 낳고 나니 조금씩 터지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출산 3주 후에 제사에 우리를 불렀습니다. 저는 꾸역꾸역 갔습니다. 진짜 남편 때문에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있었습니다. 몸이 고되고 힘들어도 이혼녀 되기 싫어서 어지간한 건 다 참았습니다. 그런데 제삿날 애 낳은 지 3주 돼서 애기 첫 외출이라 뭐를 챙겨가야 할지 몰라서 애기 바지를 한 개만 챙겨갔는데 기저귀를 갈다가 옷 하나를 버려서 옷이 없다고 남편이 시모한테 일러바치더라고요. 무슨 이런 시시콜콜한 얘기를 장가간 아들이 그렇게 어머니한테 다 말하는지. 시어머니는 우리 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지도 다 알고 있는 수준입니다. 시댁 식구들이 다 있는 자리에서 시모가 저에게 애 키우는 엄마가 기본도 안 돼 있다며 내 흉을 보는 걸 들었습니다.
시모는 원래 다른 사람 험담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 모든 식구들을 험담을 합니다. 그런데 적어도 내가 없을 때 하던지 하면 되는데 시모가 하는 말이 내 귀에 들렸습니다. 그동안 시어머니랑 남편한테 받았던 거 한꺼번에 터졌습니다. 시댁에서 애를 데리고 나와서 혼자 집에 왔습니다. 남편이라는 놈은 시엄마가 난리를 치니까 따라와서 더 난리를 쳤습니다. 애는 놀라서 30분 넘게 우는데도 애도 달래주지 못하게 했습니다. 항상 부부싸움 하면 애를 안방에 데려가서 문 잠그고 있습니다. 나를 애한테서 분리하고 쌍욕하고 그럽니다. 이때는 이미 이혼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운이 좋게도 녹음을 했었습니다. 그 길로 짐을 싸서 친정언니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남편은 양육비도 안 주고 위자료도 없다고 했습니다. 2년도 채 못 살았는데 위자료 원한 거 없고 지 몸뚱아리 건강 하나도 못 챙기는 놈이 취업해봐야 돈도 많이 못 받을 텐데 양육비 안 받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혼전 재산대로 정확히 가르고 내 재산은 남편한테 분할 못 해준다고 하고 합의이혼했습니다. 친권도 포기한다고 해주더라고요. 애초에 애기도 그냥 나를 붙잡아 놓기 위한 수단이지 부성애도 없었습니다. 조산할지 모른다고 할 때는 걱정하는 척만 하다가 30주가 넘어가니 이제 조산해도 태아는 괜찮다며 다시 시댁에 데리고 갔었습니다. 장손이라고 그렇게 이뻐하던 시부모들 그거 다 사기였습니다. 지 아들 이혼한다고 지가 유리한 쪽으로 짓거려 놓으니 시부모는 연락도 한 통 없습니다. 형님은 내 편이라 시댁 가기도 싫다고 연락 오고 아주버님이 전남편 때려 죽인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결국은 팔은 안으로 굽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혼 때문에 법원에 갔습니다. 안 나오면 어쩌나 했는데 다행히 나와줬습니다. 제출해야 하는 서류까지 다 깔끔하게 제출하고 모든 게 끝이 났습니다. 처음에는 아들 얼굴을 보면 사랑스럽긴 하지만 두려웠고 미안했습니다. 이 아이는 아빠를 못 보고 사는구나. 아이가 커서 아빠에 대해 물으면 사실대로 말해야 하나. 좋은 사람인데 이제는 없다고 해야 하나. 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근데 전남편이라는 놈은 그놈 때문에 병원비 수백만 원 날리고 공감 능력 하나도 없는 놈이 마누라는 아파서 죽어가도 게임하러 가고 시댁에 대리효도하게 끌고 다니던 놈이 지가 아플 때면 내가 다 챙겨주길 바라고 안 챙겨주면 삐지던 인간입니다. 비만이라 자격지심 심하고 세상을 보는 눈도 삐딱했습니다. 애가 태어나서도 게임만 하고 있는데 애기는 하루 종일 게임기 모니터만 보고 있고 지랑 똑같은 게임 중독으로 키우고 싶어 했나 봅니다. 어차피 일은 하던 일이고 집에 들어가는 마음이 너무 편해졌습니다. 현관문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에 긴장하지 않아도 되고 집에 아들이랑 제 언니, 조카랑 아들이 있어서 너무 편합니다. 아들은 이제 15개월이 됐고 형님은 나랑 친구로 남자며 가끔 연락이 옵니다. 형님 말로는 자기도 동서한테 한 푼 안 주고 딱 혼전에 보탠 재산 갈라서 내보낸 시부모가 꼴보기 싫어서 의절하고 싶다고 합니다. 형님 성격상 그러지 않을 것이란 건 잘 알고 있습니다.
전 남편이라는 놈은 지 목디스크 때문에 한방병원에 입원했는데 병원비가 400만원, 약값이 200만원 나왔었습니다. 그 후로도 그냥 병원 가면 되는데 조금만 아파도 한방병원에 가자고 해서 내가 병원비 쓴 것만 해도 1,000만 원이 넘습니다. 돼지 같은 먹성 때문에 식비만 해도 얼만데 2년 동안 꼬박 놀고 먹고 혼전에 보탠 재산대로 딱 나누자 해서 나도 돈이 아깝긴 했지만 내 인생 구제가 먼저라 그냥 헤어져만 준다면 thank you라고 생각했습니다. 최근에 들은 이야기로는 전 남편은 명절에 본가에도 못 가고 혼자 살고 있다고 하는데 비만 때문에 취업도 못하고 폐인처럼 산다고 합니다. 지 엄마가 반찬하고 국 만들어서 얼려다가 갖다주고 생활비도 대준다고 합니다. 아버님은 손자를 보고 싶어하는 눈치이지만 서로 연락을 하면 양육비를 줘야 할까봐 쉽게 말을 못 꺼낸다고 합니다. 갈라선 지는 4개월이 지났고 서류까지 다 깨끗하게 정리된 건 한 달 정도 지났지만 그동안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일단 제가 결혼 전에 밝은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저는 원래 웃음이 많은 사람이고 웃음을 참지 못하는 성격이었는데 결혼생활 내내 웃음을 잃어버리고 부정적인 사람이 되었었습니다. 역시 옆에 있는 동반자가 참 중요합니다. 매사 부정적이고 피해의식만 있는 전남편 같은 그런 사람이랑 살면 늘 불안하고 답답합니다. 이젠 불면증도 불안증도 없고 잠도 푹 자고 있습니다. 30대 후반에 한 살 된 남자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지만 폭력적이고 이기적인 효자 남편은 필요 없습니다. 아장아장 걷고 애교 떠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 이런 아이를 내가 기를 수 있다는 게 기적이고 감사합니다. 이모랑도 잘 놀고 잘 지냅니다. 제 언니가 아기를 좋아해서 너무 잘 봐줍니다. 전 남편한테 주던 용돈만큼 언니한테 주고 식비랑 생활비도 확 줄어서 더 경제적으로 더 탄탄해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결혼 생활을 하는 분들 하루라도 빨리 지옥에서 탈출해서 인간답게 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사연에서 나타나는 남편들, 사실 그들도 어떻게 보면 불쌍한 피해자이긴 합니다. 평생을 그런 환경에서 키워졌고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입니다. 30년 가까이 혹은 그 이상을 그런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고쳐 쓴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남편을 생각하면 불쌍하다, 내가 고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조금 더 참고 이해해 보려고 노력하는 분들 또한 많을 것이라 생각하는데 이미 지겹도록 경험을 해본 여성들은 대부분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결국 내가 힘들어지고 고통받게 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무엇 하나 쉬운 선택이 없지만 나중에 덜 후회할 수 있고 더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